Yes, indeed. It is called Lothric.
야, 스토리는 잘 모르겠네요. one, two 전부 다 유기해버려서. 장작의 왕.
Reigns. Aldrich, Saint of the Deep, Farron's Undead Legion, the Abyss Watchers, and the reclusive lord of the profaned capital.
아, 얘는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Only in truth that ash seeketh embers.
불나방 같은 거구나. 땡. 종소리 듣고 깼나봐요. 일 편에서도 종소리 계속 들리긴 했는데 게임하면서. 근데 이거 장비를 다 끼고 있어도 별로 안 무거워하네 얘가. 어? 바로 불. 몇몇 보스들은 알아요. 발로 뛰어다니는 애랑 얘랑 무명왕. 오케이. 지금 때려도 되겠지? 와우. 야, 느리다 공격이. 어? 아, 이 타. 아. 아, 아. 오. <laughs> 오케이. 라센더. 군다. 이름이 군다였구나. 아, 어, 패링 제대로 한 것 같은데. 약간 구르기가 좀 넉넉한 느낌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시체 갖고 놀기가 아주 편하네. 오, 뭐야. 일본도? 어? 아, 패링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었어? 아, 참. <laughs> 참.
물의 계승의 제사장.
Ah, another one.
Welcome to the bonfire, unkindled one. I am a firekeeper. The lords have left their thrones and must be delivered to them. To this end, I am at thy side. Then touch the darkness within me, plucked from their vessels.
오, 여기서 레벨업 할 수 있구나. 주인 이름, 어, 저기 누가 앉아있네?
I am Ludleth of Courland.
어, 아무튼 얘는 차례를 기다리고 있다는 그런 느낌인 거고, 여기 앉았어야 할 애들이 뭔가 욕심 때문에 각자 다른 길로 갔거나, 그리고 그걸 내가 찾아오라는 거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화톳불의 전송이 로스릭으로 이끌 것이다. 오케이, 화톳불의 전송을 이용해. 아, 이 정도 높이에서 떨어져도 낙댐이 있구나. 전송. 뜬금없이 일로 갈 수 있네. 로스릭의 높은 벽. 성이 정말 크네요. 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나무에 꿰져 있는 건가? 아니, 벽에 접촉한 카메라 자동 회전. 이거를 해 꺼놨거든요. 근데 그냥 이 똑같이 카메라가 빙빙 돌아요. 적용을 하려면 껐다 켜야 되나, 게임을? 용. 또 나무에서 내는 소린가? 이 이상한 숨소리가? 화염병. <laughs> 어디까지? 오케이. 여기까지는 안 오고. 밑으로도 못 가나? 열로 가지 말라는 거겠죠? 돌아가서 반대편을 봅시다, 이제. 뭐야? 얘 공격 모션을 모르겠어. 액체 덩어리 같아서. 아. 아, 저, 저거 어떡하냐, 씨. 아이템. 일단 뭘 던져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불에 약하구나. 불이 막 활활 타오르네, 애들이. 아, 근데 저런, 아, 저거 어떻게 잡아야 되지? 감이 안 잡히는데. 환상의 벽. 이거는 당연히 못 올라가겠지? 여기도 길이 아니야? 어? 여기 길이 있구나. 여기서는 열 수 없다. 뭔가 길이 뚫린 줄 알았는데 또다시 막혔어. 망원경. 뭐지? 여기도 길이 아니야. 결국 그 용 쪽으로 가긴 가야겠다. 남은 길이 그거밖에 없네요. 근데 위쪽은 안 될 것 같죠? 위쪽은 안 되고. 지금 아, 갈 수 있구나. 어우, 야, 빠른 거 봐라. 아, 뭐야. 야, 이거 근데 구르기가 많이 할 수 있구나. 구르기 되게 많이 했는데. 일단 쇼컷 이거. 어? 아니 이게 쇼컷이 아니었어? 어쩌지? 이렇게 막무가내로 달리면 오히려 소울을 잃기가 너무 좋은데? 몰라, 그냥 달려. 아. 아니 무슨 다 잠겨있냐? 아! 아, 쇼컷이 하나쯤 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없네요. 내가 못 찾은 거겠지? 어? 뭐야? 음. 또 다른 화톳불이 위에 있었잖아. 내 소울을 먹어야겠어. 왜 그래? 아까처럼 변하는 건 아니겠지? 잡아야겠지 근데? 아, 근데 공격 모션을 모르겠어. 어? 아, 화염병 많이 있구나. 그럼 화염병으로 섞어가면서 잡으면 쉬울 것 같은데 나름? 그거 오케이. 제가 코옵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궁금하긴 하네요. 놈들이랑 같이 잡으면 무슨 느낌일지? 이건 뭐지? 도제된 보석. 음, 한번 해볼까? 아, 여기서 음성 대화도 있어? 우와. 이거 근데 어떻게 하는 거죠? 잔불이요? 오, 오, 우와. 아, 소환사인. 오, 피통이 늘어나고 다른 사람도 막 들어올 수 있나 보네요. 제 월드에. 어어어. 아이. 나이스. 아, 아. 오. 아, 뒤져. 아, 난 이 점프하는 게 정말 재밌는 거야.
You're no jailer, are you?
<laughs>
No, no, you're from far away. Below the high wall is a, not the home of any lord, just an old woman, Loretta, lives there. Please, give her this ring.
로레타?
I, I'm not asking for charity. In fact, in fact, if you do this for me, I'll be sure to repay you in kind. What do you say then? Huh?
Very well. I am Grey Rat of the Undead Settlement.
높은 벽 아래의 검.
Do your part and
어, 뭐야. 아, 근데 이거 길이 참 빙글빙글 돌아가겠네. 날개 기사의 도끼창. 아, 근데 기사들 좀 많이 빡센 것 같은데. 아, 저런 식으로 그냥 뒤잡아 버리면 되는구나. 어? 나 얘는 알아요. 그, 네 발로 뛰어다니네. 아, 아. 좀 느리네. 어? 뭐지 이게? 아, 이 브금이구나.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왜 코 파고 다니는지 알 것 같네요. 나 혼자 이거 하면은 좀 막막할 때도 많은데 남들이랑 같이 하니까 약간 게임하는 느낌이 드네요. 원은 좀 그 하다가 너무 옛날 게임이다, 좀 별로다 느낌이 들긴 했었는데 투는 재밌게 했었거든요. 이제 초기화 당해서 접은 거지. 이거는 근데 조금 덜한 것 같아요. 구르기도 좀 빠른 편인 것 같고 여전히 이 키를 떼야지 구르기가 나가는 건 좀 별로긴 한데 롱소드 강화 한 번 더. 어? 뭐야? 딴 걸 강화했다고요? 내가 뭘 강화했지 그럼? 아, 아, <laughs> 아니 왜 롱소드가 두 개야? 알비, 엘비가 아, 아, 뭐야, 그냥 클릭하면 넘어가지네. 아, 근데 이것도 에이치피 늘려주는 거라서 포션 대용으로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로스릭의 높은 벽. 뭐 여기 바람 부는 거 멋있다. 여기로 가는 거겠지? 벼랑에 서서 작은 깃발을 올려라. 우와, 엄청난 내륙이네요. 주위에 산밖에 없어. 반대편에도 뭔가 보스룸 같은 곳 있었는데 글로 가봅시다. 여긴 보스룸이 아닐 거야. 왜냐면 저쪽이 보스룸이었으니까. 음, 아닌가?
Ah, the wait has been long, Unkindled One. Head to the bottom of the high wall. Forge on through the great gate and raise this banner to proceed. It is the insignia of an... If you fear trespassers, dark spirits drawn by the embers, then etch this upon your heart.
여기도 청교가 있네. 얘 말로는 어 뭐야, 뒤에 사다리가 있네. 나중에 여기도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건가? 어쨌든 원래는 여기에 왕이 있어야 되는데 다들 지들 고향으로 가버렸다. 그러니까 저 밑으로 내려가서 뺑이 좀 쳐라.